안녕하세요. 청소 전문기업 우희입니다. 오늘은 진주 소재 농업기술원 주방 및 왁스 작업을 진행하였습니다. 주방 같은 경우 오랜 기간 손이 가지 않은 곳이 많기 때문에 전문 약품을 사용하여 묵은 때 및 균들을 제거하였습니다. 왁스 작업은 세밀하고 주의가 필요한 난이도가 요구되는 작업입니다. 오랜 기간 숙련된 전문 인력과 노하우로 깔끔히 작업을 마무리해드렸습니다. 저희 우희는 진주 본점을 비롯하여 창원점, 사천점, 통영점을 운영 중이며 여러 지역 가맹점 및 협력업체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궁금한 점이나 문의사항은 영상 상단의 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히 상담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